말씀의실재 7월 29일 화요일. 구름을 계속 채우십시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쪽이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전도서 11장 3절 말씀. 기도에 대해 이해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떤 기도들은 결과를 내기 전에 반드시 쌓여야 합니다. 성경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고 나서 이틀이나 사흘 동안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기도에 기도를 더하십시오. 매일 조금씩 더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결과가 분출되어 뚜껑이 열리는 절정에 도달할 때까지 매일 조금씩 더 하십시오. 바로 그때부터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기도의 수확과 같습니다. 그 수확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기간 동안 기도를 멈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기도할 다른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기도는 매우 영적이며 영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많이 포함합니다. 당신은 매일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영은 당신이 며칠 동안 금식하도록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계속 구름을 채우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금식은 음식을 멀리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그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님께 주의를 집중하고 그분이 당신 안에서 당신을 위해, 당신을 통해 하기를 원하시는 일을 위해 당신의 영을 준비시키는 종류의 묵상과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기도에 인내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당신의 기도 구름에 기도를 계속 쌓아두십시오. 말씀이 다음과 같이 말하기 때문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고백. 내가 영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나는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의 수확을 기대하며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내 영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도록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7월 29일 화요일. 구름을 계속 채우십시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쪽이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전도서 11장 3절 말씀. 기도에 대해 이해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떤 기도들은 결과를 내기 전에 반드시 쌓여야 합니다. 성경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고 나서 이틀이나 사흘 동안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기도에 기도를 더하십시오. 매일 조금씩 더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결과가 분출되어 뚜껑이 열리는 절정에 도달할 때까지 매일 조금씩 더 하십시오. 바로 그때부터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기도의 수확과 같습니다. 그 수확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기간 동안 기도를 멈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기도할 다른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기도는 매우 영적이며 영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많이 포함합니다. 당신은 매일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영은 당신이 며칠 동안 금식하도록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계속 구름을 채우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금식은 음식을 멀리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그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님께 주의를 집중하고 그분이 당신 안에서 당신을 위해, 당신을 통해 하기를 원하시는 일을 위해 당신의 영을 준비시키는 종류의 묵상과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기도에 인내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당신의 기도 구름에 기도를 계속 쌓아두십시오. 말씀이 다음과 같이 말하기 때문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고백. 내가 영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나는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의 수확을 기대하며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내 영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도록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7월 29일 화요일. 구름을 계속 채우십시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쪽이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전도서 11장 3절 말씀. 기도에 대해 이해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떤 기도들은 결과를 내기 전에 반드시 쌓여야 합니다. 성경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고 나서 이틀이나 사흘 동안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기도에 기도를 더하십시오. 매일 조금씩 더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결과가 분출되어 뚜껑이 열리는 절정에 도달할 때까지 매일 조금씩 더 하십시오. 바로 그때부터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기도의 수확과 같습니다. 그 수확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기간 동안 기도를 멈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기도할 다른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기도는 매우 영적이며 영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많이 포함합니다. 당신은 매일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영은 당신이 며칠 동안 금식하도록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계속 구름을 채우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금식은 음식을 멀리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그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님께 주의를 집중하고 그분이 당신 안에서 당신을 위해, 당신을 통해 하기를 원하시는 일을 위해 당신의 영을 준비시키는 종류의 묵상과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기도에 인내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당신의 기도 구름에 기도를 계속 쌓아두십시오. 말씀이 다음과 같이 말하기 때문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고백. 내가 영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나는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의 수확을 기대하며 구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내 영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도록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